개척교회 목사님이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 네 번째, 재정 자립을 꿈꾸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석홍 목사입니다. 네, 저는 유튜브를 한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구독자가 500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서 저에게 자그마한 꿈이 생겼죠. 그것은 개척교회 목사로서 재정 자립을 하는 겁니다. 예, 개척교회 목사가요, 사역에만 전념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물질이 필요한지, 지금 한국의 중산층 수준으로 봤을 때 많은 물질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상가를 있다면 상가 세도 내야 되죠. 가정생활도 해야 되죠. 왜? 그만큼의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개척교회 목사님을 후원해 주실 수 있는 모교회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와 같은 모교회에 든든한 후원을 받을 수 있는 목회자는 그렇지 많지 않습니다. 맨 땅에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헤딩해야 됩니다. 저도 맨 땅에 헤딩했습니다. 저는 2년 반 동안에 가족에 먹여 살리기 위해서 현장에서 매일 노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빳빳한 지폐를 저희 집사람에게 주었는데 얼마나 감사했고 노동의 경험이 값졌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와, 그렇게 열심히 땀이 뻘뻘뻘 나도록 일하는 노동도 값지지만 유튜브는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대도서관이라는 대형 유튜브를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플랫폼은 21세기의 신데렐라의 유리구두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신데렐라가 유리구두를 신고 그의 신분이 이제 공주로 그가 상승했듯이, 왕비죠, 왕비. 그의 신분이 변화됐듯이 이제 목사님들도 유리구두를 신을 수 있어요. 그러면 유리구두를 신는 게 목적이냐? 아, 그게 아닙니다. 다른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그 재정 자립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분이 많아. 이제는 이중직이라 할까요? 개척교회 목사님들도 일을 하면서 사역하는 게 이제는 교단에서도 굉장히 이제 인식이 이제는 좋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손으로 일하여 필요를 채웠노라, 그 말에 저도 노동을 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노동해요 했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이 손으로 일하여 필요를 채웠노라는 말에 저는 열심히 일을 했었죠.
그리고 보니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구독자가 이제 500명을 돌파하고 구독자가 이제 1000명에 이르고 누적 구독 시간이 4000시간 되면 유튜브로부터 이제 수익 창출의 조건이 되거든요. 그것이 점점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이 좋은 영상을 만들고 여러분이 열심히 한다면 유튜브를 통해서 재정 자립의 꿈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느 정도 유튜브를 해본 분은 아실 거예요. 구독자 1000명 되고 누적 구독자 4000 되더라도 별로 뭐 수익을 많이 못 본다고 알고 있는데요. 예, 저도 맞습니다. 그러나 관건은 바로 뭐냐? 좋은 영상을 영향력 있는 유튜브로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단순히 구독자 1000명 모으고 또 누적 구독 4000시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만약에 1년 동안 유튜브를 꾸준히 해서 일주일에 영상 3개 정도로 올릴 수 있다면 우리 목사님들도 이제 신데렐라의 유리구두를 신을 수 있는 그런 영향력 있는 유튜브로 성장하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개척교 목사님들에게, 사역자 분들에게 저는 약속의 말씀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시편 84편 6절입니다. 시편 84편 6절 말씀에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가 내려서 또한 그 풀을 채운다. 제가 킹제임스 성경의 번역을 말씀드린 겁니다. 예, 풀이라는 것은 바로 구독자 1000명이란 풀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풀은 여기에 좋은 영상이란. 그래서 유튜브를 하다 보면 두 가지가 어려움이 있죠. 구독자를 모으는 거하고요. 계속 컨텐츠를 생산해 내는 거예요. 예, 목사님들은 뭐 주일 설교하죠, 새벽 기도하죠, 뭐 찬양이 있죠, 성경 있죠. 영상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영상이 세상 속에 복음을 문화의 옷을 입고 세상에 다가갈 수 있는 메시지를 만들어내야 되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냥 설교 영상 올리는 거하고요. 이것을 개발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모든 지혜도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 그 풀이라는 것은 이제 수영장 같은 웅덩이를 말하거든요. 이것을 채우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저에게서는 영상을 무궁무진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지혜가 넘쳐납니다. 시간이 부족할 따름이죠.
뭐 일상의 삶부터 시작해서요. 굉장히 많은 소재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 목사님들이 조금만 편집을 배운다든지 공부를 유튜브에 대해서 공부해 본다면 많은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고 거기에 복음을 담을 수 있으며 영향을 줄 수 있는 바가 됩니다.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구독자를 어떻게 모으는 거죠? 예, 구독자를 모으는 것은요, 목사님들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시고 이제 영상 올리기 시작하면 구독자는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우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인들에게 널리 채널을 소개하면 됩니다. 그 전에 중요한 것은 채널에 영상이 이제 여러 개가 올라와야겠죠. <laughs> 한두 개가 아닙니다. 10개도 아닙니다. 저는 이제 550개 이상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요. 하루에 저는 3개를 올립니다. 그러나 그와 같이 되려면 굉장히 이제 그 유튜브를 하는 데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목사님들 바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기본 설교, 수요, 새벽, 주일 설교를 올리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브이로그로 채운다든지 하면 조금만 열심히 하면 하루에 1개 이상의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 할 수 있어요. 사명감을 갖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구독자들이 유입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구독자를 모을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우리 목사님들이 좀 댓글 심방을 하는 겁니다. 댓글 심방. 댓글로 다른 채널에 가서 또 이 교회나 비슷한 또 교회 기독교계의 그 채널 운영하는 분들 비슷한 뭐 찬양이면 찬양, 신앙 칼럼이면 칼럼, 시사적인 거면 시사적인 거, 또 성경 공부면 공부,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채널에 들어가서 이제 댓글을 달고 인사를 하고 그리고 구독을 눌러주고 맞춤 설정해 놓으면 그분들이 이제 채널로 또 계속 한 적어도 3번만 가서 영상을 보고 댓글 달아주면 그분들 또한 저의 채널에도, 여러분의 채널에도 와서 구독을 해줍니다. 이것이 유튜브를 하는 분들의 일종의 예의거든, 예의. 그래서 댓글 심방을 가면 또 구독자가 많은 채널에 들어가서 또 거기에 있는 분들 댓글을 보고 또 댓글을 타고 들어가면 많은 구독자가 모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구독자 채굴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안 나오는 신자가 있으면 심방하지 않습니까? 유튜브에 댓글 심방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구독자를 모을 수가 있는데 1000명 모으는 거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laughs> 예, 근데 이제 1년 동안 꾸준히 좋은 영상을 만드는 거, 편집, 영상의 질 자꾸 향상되어서 좋은 영상을 만들고 1년 동안 할 수 있는 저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꾸준히 이제 댓글 달아주면 또 댓글로 인사하고, 또 다른 채널에 가서 댓글 달아주고, 또 그 댓글 타고 댓글 들어가서 또 구독자 인사하고, 그렇게 해주면 그 구독자들이 유입됩니다. 구독자들이 유입되고 난 뒤에 이제 목사님들이 실시간 방송을 한다든지, 저는 이제 개척교회 목사님 때문에 구독자 500까지 그렇게 하면서 축적된 노하우인 거죠. 그러면 얼마든지 저와 같은 개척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구독자 500명이 넘거든요. 500명이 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죠. 1000명? 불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편 84편 6절에 그 풀, 웅덩이, 그것 또한 바로 비를 내려서 채우리라. 예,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 지혜를 무궁무진하게 주십니다. 그리고 또 좋은 유튜브 친구들을 댓글을 통해서 댓글을 타고 유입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그 가운데는 기도해 주는 분들, 또 클릭 선교의 사명을 가진 분들, 좋은 유친들이 있습니다. 널려져 있습니다. 수천, 수만, 수십, 수천만 명 사람들이 전 세계로 널려져 있습니다. 우리 개척교회 목사님들 도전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재정 자립의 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 하나님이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